신장에 나쁜 음식. 신장의 기능은 일반적으로 소변을 통해 노폐물을 배설하는 정도로 알고 있지만 이 밖에도 혈압 조절, 조혈 촉진, 신체 항상성 등의 다양한 역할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이러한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생명 유지가 불가능한데요. 특히 만성 신장질환이 발생하면 독소 제거, 수분 조절 기능이 천천히 저하되어 건강을 크게 잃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타났을 때 투석 또는 이식 등의 치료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신장 기능을 잃게 되면 혈압 조절, 적혈구 생성, 칼슘 흡수 같은 기능에 필요한 호르몬 생산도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장 질환이 일정 수준으로 진행되기 전까지 뚜렷한 증상을 알지 못합니다. 정기적으로 소변 검사, 혈액 검사 등을 진행해야 신장 질환 유무를 알 수 있는 것인데요. 대표적으로 신장 기능 저하를 일으키는 고혈압, 당뇨병 외에도 신장결석, 감염, 자가면역 질환, 독성 물질, 항생제 같은 특정 약물 등에 의해서도 신장 손상이 나타납니다. 일반적으로 신장 기능이 10에서 15% 정도만 남아있을 때 투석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일 때 신장은 노폐물 배출, 체액 제거 능력을 상실하며 흔히 말기 신장병이라고 합니다. 이식, 투석 외에도 혈당 조절에 쓰이는 약물 치료로 할 수 있는데요. 환자는 적극적인 치료 외에도 식이 지침으로 단백질 섭취 제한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급격한 체중 감량을 방지하기 위해 충분한 열량 섭취도 챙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신장에 나쁜 음식 알아보고 알맞은 식단 관리를 챙기도록 합시다. 신장질환, 당뇨병 환자가 피해야 되는 음식은 베이컨, 소세지 같은 가공육은 만드는 과정에서 건조, 염장 과정을 진행하여 나트륨 함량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는 신장질환 환자에게 필요한 나트륨 섭취량에서 75% 이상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식품은 신장에 부담을 주므로 나트륨 섭취를 피하며 당뇨병, 고혈압 환자 또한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신장질환 환자는 미네랄, 칼륨, 당분 함유량이 높은 과일도 주의해서 먹어야 됩니다. 체내에서 칼륨 제거가 원활하지 않으므로 혈중 칼륨 수치가 높아지며 피로, 근육 약화, 심장 문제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나나, 살구, 키위, 오렌지, 아보카도 같은 음식을 피해주며 대신 칼륨 함량이 낮은 포도, 사과, 파인애플 같은 과일을 드시면 좋습니다. 신장에 나쁜 음식 잘 살펴 먹으면서 회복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